사람들이 어떻게 조금이라도 위로를 해주면 위로를 해줄 줄 알아야지. 저는 어지까지도 대한애국당을 지지하면서 했는데 이제는 대한애국당에 안 갈 거예요. 오지 말라는데 내가 왜 가요? 그렇지만 조원진 대표님, 후원금을 다 돌려주세요.
자꾸 안 우셔야 되는데 자꾸 <laughs> 우시네.
아, 잠깐 팩트 체크.
예.
아니, 눈물 안 흘려야 되는데 눈물 안 흘리는데 왜 자꾸 거짓말하고 그래?
사람들이 어떻게 조금이라도 위로를 해주면 위로를 해줄 줄 알아야지. 저는 어지까지도 대한애국당을 지지하면서 했는데 이제는 대한애국당에 안 갈 거예요. 오지 말라는데 내가 왜 가요? 그렇지만 조원진 대표님, 후원금을 다 돌려주세요.
자꾸 안 우셔야 되는데 자꾸 <laughs> 우시네.
아, 잠깐 팩트 체크.
예.
아니, 눈물 안 흘려야 되는데 눈물 안 흘리는데 왜 자꾸 거짓말하고 그래?
사람들이 어떻게 조금이라도 위로를 해주면 위로를 해줄 줄 알아야지. 저는 어지까지도 대한애국당을 지지하면서 했는데 이제는 대한애국당에 안 갈 거예요. 오지 말라는데 내가 왜 가요? 그렇지만 조원진 대표님, 후원금을 다 돌려주세요.
자꾸 안 우셔야 되는데 자꾸 <laughs> 우시네.
아, 잠깐 팩트 체크.
예.
아니, 눈물 안 흘려야 되는데 눈물 안 흘리는데 왜 자꾸 거짓말하고 그래?
사람들이 어떻게 조금이라도 위로를 해주면 위로를 해줄 줄 알아야지. 저는 어지까지도 대한애국당을 지지하면서 했는데 이제는 대한애국당에 안 갈 거예요. 오지 말라는데 내가 왜 가요? 그렇지만 조원진 대표님, 후원금을 다 돌려주세요.
자꾸 안 우셔야 되는데 자꾸 <laughs> 우시네.
아, 잠깐 팩트 체크.
예.
아니, 눈물 안 흘려야 되는데 눈물 안 흘리는데 왜 자꾸 거짓말하고 그래?